안녕하세요. 감성N잡러 쥬부입니다. 작년에 카페 디저트를 만드는 수업을 들었었는데요. 그때 60대 언니들이 40대인 저를 보면서 참 예쁜 나이라고 하셨어요. 그땐 아이들도 내 품 안에 있었고 남편과도 참 좋았고 나도 제일 예뻤었다고 하시면서요. 그때는 힘들었지만 돌아보니 내가 제일 예뻤던 시기였다 하셨는데요. 기분이 참 이상했습니다. 저는 20대에도 30대에도 40대가 되어서도 어떤 부분에서는 이미 늦었다는 생각을 마음 한켠에 늘 두고 있었거든요. 그렇게 생각하며 40대를 맞았는데 내가 10대, 20대의 아이들에게 하는 말을 제게 하고 있었던 거죠. 그때 여러 생각이 들었어요. 아, 내 나이도 누군가에게는 다시 돌아가고 싶은 나이구나 하고요. 나는 할 수 있고 하면 되고 나와 함께 일할지 안 할지의 여부는 상대방에게 달린 것인데 나 스스로 이미 늦었다고 판단하고 움직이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렇게 여러 일들과 더불어 저의 멈췄던 시간은 작년부터 느리게 굴러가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작년 말에 데이터 라벨링을 시작하고 저는 첫 비수기를 지나고 있는데요. 현재 제가 참여하고 있던 데이터 라벨링 프로젝트는 업체 사정으로 인해 이번 주에 프로젝트가 중단되었는데 지금 데이터라벨링 업무에 참여하고 계신 분들은 어떤 상태인지 궁금하네요. 물가는 치솟고 높은 금리가 유지되고 있어서 뜨거운 불에 댄 것처럼 소비가 움츠러들고 있는데요. 소비가 줄면 음식점이나 물건을 파는 곳도 만드는 곳도 힘들어지면서 경기가 안 좋아지는 악순환이 지속되죠. 지금의 이 상황이 비록 우리나라만의 문제는 아닌데요. 시일 내에 바로 좋아지긴 어렵기 때문에 요즘은 짠테크가 유행할 정도로 아껴 쓰고 안 쓰는 것, 그리고 월급 위에 추가 수입을 얻기 위한 노력으로 분주하신 것이 온라인상으로도 느껴집니다. 저도 오랜 기간 집에서 재택부업을 해왔지만 지금 제가 하는 데이터라벨링 외에 다른 알바들도 일하시려는 분들이 많아지면서 경쟁이 치열해지고 일거리를 구하기 어렵다고 느껴지기도 합니다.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은 더 어려움을 느끼실 것 같다는 생각이에요. 반면에 저를 통해 데이터 라벨링을 알게 되고 현재 검수자로 작업자로 일하고 계시다며 메시지 남겨주시는 분들의 댓글도 보이고 개인적으로도 이메일을 보내주고 계시고 네이버 톡으로도 메시지가 오고 있습니다. 현재 알바몬에서는 데이터라벨링 일감 조회가 안되고 잡코리아에서는 출퇴근 일거리가 보이고 있네요.
따로 메일을 주신 분들께는 출퇴근이 가능하다면 초보자도 가능한 출퇴근 데이터 라벨링 업무로 시작해보시는 건 어떠신지 추천을 해드렸었는데요. 출퇴근으로 현장에서 직접 배우실 수 있고 나중에 다른 본업이 생기시더라도 성수기 때 일감이 있으면 부업으로도 데이터 라벨링 일을 이어서 하실 수 있으니 좋은 방법일 듯 합니다. 지금처럼 재택 일감이 보이지 않는 비수기에는 현장에서 쌓은 경험을 기반으로 재택 일을 이어서 구하기도 유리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작년 성수기가 끝나가면서부터 올해 성수기는 언제쯤 올지 계속 예의주시했었는데요. 얼마 전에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 사이트에 23년 데이터 라벨링 지원 사업에 대한 내용이 게재되었습니다. 이미 알고 있었듯 22년과 비교해서 예산이 줄었고요. 작년과 같이 다양한 형태의 사업이 진행될 것 같습니다. 4월 5일까지 사전 공개가 된다고 하니 미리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충 어떤 사업이 진행되는지 파악이 가능할 것입니다. 일이 중단되면서 다른 알바거리를 찾아볼까 하고 기웃거리고 있었는데요. 블로그 마케팅, 원고 작성, 기자단과 같은 알바는 이전보다 더욱 구하는 곳이 많아진 것 같아요. 어떤 일인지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 설명해드렸었는데요. 재택 알바를 구할 때는 사기성의 일감도 있으니 먼저 내 돈이 들어가야 한다거나 일이 어렵지 않은데 건당 지급 금액이 높은 것들은 거르는 것이 좋아요. 챗 GPT와 같은 생성형 챗봇 서비스가 오픈이 되면서 검색 광고 기반의 검색 사이트와 블로그가 언제까지 건재하게 유지될지 알 수 없으나 그래도 광고는 해야 하니 형태가 변할 뿐 어떤 식으로든 굴러갈 것이라는 생각도 듭니다. 본인의 블로그를 시작하시려는 분들도 이 새로운 변화를 예의주시하실 것이란 생각이 드는데요. 전문가분들은 처음 애플이 스마트폰을 발표하고 판도가 바뀐 것처럼 GPT라는 인공지능 챗봇으로 인해 불과 몇 개월 만에 서비스가 여기저기서 튀어나오며 세상이 빠르게 바뀌고 있다고 놀라워하시더라고요. 관련된 데이터 라벨링 일감도 많이 대기하고 있다고 하니 이러한 변화의 흐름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생성형 AI 챗 GPT는 글의 출처를 알 수가 없고 가끔 헛된 대답을 지어내기도 하는데요. GPT 놀리기 놀이도 유행했었잖아요. 허구를 사실인 것처럼 질문하게 되면 그럴듯하게 꾸며진 거짓 답변이 나오면서 혼란을 주기도 했었는데요. 저는 빙 사이트에 채팅 기능이 허용이 되어서 사용을 해봤습니다. 글의 출처가 된 사이트의 주석이 같이 달리면서 참고한 원문의 링크와 함께 답변을 확인할 수 있어 새로운 검색 사이트의 모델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란 거짓 질문에도 사실이 아닌 것 같다고 대답해서 놀라운 발전을 보였었죠.
앞으로도 오피스에서 직장인들이 일을 하는 형태도 많이 변화할 것이고 일을 잘 활용하면 효율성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AI가 발전됨에 따라 데이터 labeling의 일감이 혹시 없어지지 않을까에 대한 부분은 이전 영상으로 확인해 보세요. 데이터 라벨링 일은 누구에게나 열려 있지만 모두 다 꾸준하게 수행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직업을 알고 있다고 해서 좋아 보인다고 해서 모두 다 그 일을 하는 것이 아니고 다양한 직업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 만큼 데이터 labeling도 시작한 분 중에서도 나에게 맞는 일이라 생각되는 소수의 분들이 남아 업으로 삼는다고 생각해요. AI가 발전하는 만큼 좀 더 복잡한 데이터 라벨링 업무도 많아지고 있어서 일 자체를 쉽게 보고 접근을 하게 되면 오히려 어렵다 느끼실 수 있고 쉬운 일만 찾다 보면 높은 소득은 어려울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셔야 하는 부분입니다. 시작하는 방법도 다양하기 때문에 내게 맞는 방법으로 시작을 한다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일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요즘은 교육 수료생이 많고 일을 하시려는 분들도 많다 보니 테스트를 보고 통과해야 일을 주는 곳이 점점 늘고 있기 때문에 단점이 많은 데이터 라벨링 일이지만 남들보다 내가 더 잘한다면 일을 할 수 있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크라우드웍스에서 교육을 수료하시는 분들이 올해 많아지면서 크라우드웍스 관련해서도 저에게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요. 크라우드웍스 공식 유튜브에서 실습 관련 실시간 질문을 받는 온라인 방송을 매주 수요일마다 진행을 하고 있고, 크라우드웍스 실습 관련 질문 외에도 일거리나 전망 등 여러 실시간 문답도 진행하고 있으니 크라우드웍스 홈페이지에 1대1 문의를 하시거나 실시간 방송에 참여하셔서 담당자에게 직접 질문을 해주시는 것이 정확한 답을 얻으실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또한 데이터 labeler 분들의 소통 공간인 데라모에서도 여러 정보와 일감 정보가 공유되고 있으니 같이 사이트 주소를 남겨놓겠습니다. 집에서 할 수 있는 부업의 종류는 다양하고 새로운 일을 소개해드리는 유튜브 채널을 보면 끝도 없이 소개가 가능할 정도로 무궁무진합니다. 그 많은 것을 다 할 수도 없고 나에게 맞고 정말 내가 돈을 벌 수 있는 것을 찾는 것도 본인의 몫인데요. 여러 직업을 가지고 다양한 분야에서 성공하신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큰 돈을 벌고자 하면 그 일을 시작해서 끝까지 가봐야 한다. 그렇게 한번 돈을 버는 감을 키우면 또 다른 문이 열리고 또 열린다 라고요. 용기 있게 도전해보시고 시작한 일이면 그 일에 끝까지 가보시는 것을 목표로 두시고 원하는 것을 이루시길 바랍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언니 딱 걷는 순간 뒤에 순간 딱 앉아가지고 이렇게.
됐나? 너도 들어봐. 아, 벚꽃 보이게 해야 되나? 이렇게.
그 저쪽이 더 이쁘긴 해.
아, 이쪽이? 그럼 이렇게 되나?
저쪽에 불꽃이 더 흐드러져.
오, 이쁘다. 그쵸? 됐어, 포커스. 됐나?